네, 오늘 만들기는 어, 이렇게 빨간색과 초록색을 이용해서 어, 카네이션을 만들어보는 네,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 어, 약간 제가 약간 간단하게 그 가슴에 달 수 있는 브로치 모양의 카네이션을 만들 건데, 어, 이제 곧 다가오는 그 어버이날, 스승의 날을 대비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폴리머클레이를 사용할 거고, 저는 그 폴리머클레이에 펄이 첨가된 이펙트, 피모 이펙트 폴리머클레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카네이션의 그 쭈글쭈글한 그 꽃잎 중앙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길쭉하게, 길쭉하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어, 꽃잎을 표현할 때는 최대한 얇게 표현해야지 그 꽃잎의 그 특유의 그 자유로운 자, 그 자연스러운 느낌이 살아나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얇게 펴주세요. 그렇다고 또 너무 얇게 펴버리면은 구멍이 날 수도 있고, 만들다가 이제 약간 힘이 들어가야 될 부분에 힘이 안 들어가게 되고 흐물흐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약간 그 두께를 본인이 알아서 잘 조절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도구 중에 보면은 이런 모양, 그 이렇게 이쪽으로 자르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한 모양이 나는 게 있거든요. 그 도구를 사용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끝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잘라줍니다. 끝부분을 꾹 눌러서. 어, 이걸 누를 때 힘을 너무 약하게 주면은 클레이가 늘어나기 때문에 별로 안 예쁘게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꾹꾹 눌러주, 눌러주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깔끔한 모양이 나와요. 보시면은 끝이 카네이션 꽃처럼 이렇게 지그재그로 울퉁불퉁하게 된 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그 카네이션의 꽃 봉우리 부분, 부분을 이렇게 주름을 줘가면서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냥 여기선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냥 쭈글쭈글하게 작업을 해주면 돼요.
어, 위쪽 부분은 최대한 손을 안 대고 이 밑에 부분만 이렇게 뭉쳐가면서 작업을 해주셔야지 나중에 이 꽃 윗부분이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위쪽은 최대한 손을 닿지 않게 작업을 해주시고 작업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모양을 다듬어 주세요. 최대한 자연스러운 모양이 나오도록. 지금 약간 모양이 이렇게 됐죠. 얘는 이제 잠깐 두고선 이제 옆에, 옆에 부분 카네이션 만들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 아까처럼 동그랗게 일단 클레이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처럼 똑같이 길게 밀고 납작하게 눌러주면 되는데, 어, 너무, 어, 똑같이 그 크기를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최대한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두께랑 그 넓이랑 맞춰주시면 돼요. 어, 이 도구는, 어, 거의 저도 일 년에 한 번 이 카네이션 만들 때밖에 쓰는 날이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또 다양한 데 응용해서 쓸 수 있으니 도구들을 한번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세요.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고 아까처럼 똑같이 위쪽 부분을 도구를 이용해서 모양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어, 하시는 분들 보면 이거를 그냥 한 번에 이어서 붙여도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음, 카네이션 꽃잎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한 꽃잎 한 꽃잎. 그래서 저희도 최대한 진짜 카네이션 꽃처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꽃잎을 나눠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귀찮은, 귀찮으신 분들은 하나로 이어서 해주셔도 되는데 최대한 자연스러운 모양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좋겠죠. 이것도 약간 이렇게 꾸불꾸불 작업을 해주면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주름을 주-, 준다고 생각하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윗부분에는 손을 대지 말고 아랫부분만 최대한 밀착시켜서 붙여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꽃이 점점점 벌어지는 느낌으로 작업을 할 거라서 최대한 윗, 윗부분에는 손이 닿지 않고 아랫부분에다가만 고정을 해줍니다. 예, 카네이션 꽃잎 만드는 게 은근히 간단하면서도 모양 잡기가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너무, 어, 너무 모양이 안 예쁘게 나와서 최대한 예쁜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작업을 해봅니다. 음, 저는 뭐 이 정도만, 어, 지금 이 정도만 간단한 그 카네이션을 브로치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저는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부분에다가 초록색으로 잎사귀를 할 거라서, 그리고 만들다 보면은 저처럼 이렇게 끝에 부분이 뾰족하게 생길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은 이렇게 가위로 최대한 납작하게 잘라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어, 초록색을 이용해서 이파리를 만들 건데, 일단 빨간색을 만졌으므로 손이 빨갛게 물들었거든요. 그래서 손에 묻은 빨간 색깔 네, 잔해물을 닦아내줍니다. 네, 손을 깨끗이 닦은 다음에 이제 칼라클레이를 한번 이렇게 손에 묻어있을 먼지를 다시 한번 닦아줍니다. 칼라클레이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초록 색깔로 이파리를 표현하는 부분을 제가 만들어 볼게요. 일단 반죽을 하고 어, 지금 제가 만드는 초록색도 제가 펄이랑 초록 색깔을 이렇게 섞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븐에 구우면은 조금 더 그 펄 느낌이 살아있는 잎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얘도 반으로 나눠서 똑같은 크기로 잎을 만들어 주세요. 뭐 잎 표현하는 방식은 뭐 하고 싶은 모양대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최대한 깔끔하게 요런 나뭇잎 모양으로 결정을 해볼게요. 이런 모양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그 나뭇잎 잎맥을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이쪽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쪽 뒷부분에다가 어, 붙여주는데 그냥 잎이 살짝 보일 정도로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뒷부분은 이렇게 붙였는데 어, 붙일 때 주의해야 될 게 이쪽을 너무 눌러서 붙이면은 꽃이 다 뭉그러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꽃이 뭉그러지지 않도록 작업을 해주시고 어, 지금 저는 다 만들었거든요. 다 만든 후에도 이 꽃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꽃 모양이 자연스럽게 살아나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이쪽 뒷부분에다가 이제 브로치를 달아주면 되는데, 음, 음, 지금 이런 부자재가 있어요. 뒤쪽에 브로치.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붙여, 구, 오븐에 구운 다음에 붙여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만들기는 끝. 네, 카네이션 브로치입니다. 되게 윤기가 나서 되게 예쁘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네, 오븐에 그럼 구워보도록 할게요.